혹시나 뼈가 부러진 건 아닌가? 혹시 이게 진짜 문제가 생기는 거 아닌가라고 걱정하시는 분도 계신데, 일반인 분들이 스스로 소리를 내는 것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도수치료하는 신경과 의사 도신 김주민 원장입니다. 요즘에 도수치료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신데요. SNS나 여러 가지 영상을 통해서 도수치료를 많이 접해보셨을 텐데, 도수치료에 대해서 아직 잘 모르시거나 잘못된 정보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이 있는 걸 보았습니다. 도수치료를 직접 하는 신경과 의사로서 앞으로 많은 분들에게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도수치료에 대한 내용을 알기 쉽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정보를 마련했으니까요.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많은 환자분들이 묻는 질문 중에 하나인데요. 도수치료를 할 때 왜 뼈 소리가 나느냐 입니다. 도수치료를 할 때 소리가 났을 때 사람들이 되게 놀라고 긴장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혹시나 뼈가 부러진 건 아닌가? 혹시 이게 진짜 문제가 생기는 거 아닌가 라고 걱정하시는 분도 계신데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도수치료를 할 때는 정확하게 척추의 틀어진 부분을 교정을 하는 겁니다. 그 교정을 하는 순간 그 뼈와 뼈 사이에 질소가 있는데요. 그 질소가 딱 빠져나오면서 두둑 소리가 나는 겁니다. 따라서 도수치료를 할 때 뼈 소리가 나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특히 전문의가 교정을 하는 것은 안전한 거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소리를 내는 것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척추가 틀어진 것을 정확하게 교정해서 들어가는 그 치료 자체가 중요한 것입니다.
일반인들이 평소에도 이제 목을 이렇게 돌린다거나 하면서 스스로 이렇게 소리내는 교정을 하잖아요. 그런 것도 혹시 치료 효과가 있는 건가요?
그렇진 않습니다. 보통 사람들이 스스로 교정을 한다고 뿌득뿌득 소리 내는 경우가 있는데, 사실 그것은 순간적으로 시원할 수는 있지만 좀 위험한 행동입니다. 왜냐하면 본인이 스스로 했을 때는 척추와 척추가 옆으로 긁히는 현상이 있기 때문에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하지만 전문의가 할 때는 충분히 스트레칭한 상태에서 교정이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안전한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일반인 분들이 스스로 소리를 내는 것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뼈 소리가 많이 나는 환자일수록 몸이 많이 굳어 있는 건가요?
꼭 그렇진 않습니다. 뼈 소리가 많이 난다고 문제가 많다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뼈 소리가 적게 난다고 치료가 적게 된 것도 아닙니다. 왜냐하면 모든 사람들은 뼈의 상태가 다르고 골밀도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교정할 때 나는 소리는 당연히 다르고, 한 사람이라도 그 부위에 따라서 또 소리가 다 다릅니다. 그래서 뼈 소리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정확한 진단과 정확한 교정 치료가 중요한 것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뼈 소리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좀 이해가 되셨나요?
뼈 소리가 나는 것은 척추와 척추 사이에서 질소가 나오는 그런 소리입니다. 너무 두려워하거나 오해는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도수치료에 대한 오해가 생기는 것 중에 하나가 아직 한국에서는 도수치료에 대한 정확한 정의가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발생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유튜브를 보면은 보통 도수치료에 대해서 설명을 할 때 근막을 풀어주고 부드럽게 만들어주고 그리고 근육을 강화시켜주는 거다, 이 정도로만 생각을 하는데 사실은 저는 그렇게 생각하진 않거든요. 그 말도 맞는 말이지만 거기에다가 뇌신경, 뇌가 중요합니다. 뇌에서 나오는 신경이 척추를 통해서 내려가고 척추가 틀어진 것이 교정이 될 때 다시 뇌에서 나오는 신경들이 활성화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근육만 풀어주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뇌에서 나오는 신경이 우리 몸 전체로 퍼질 수 있도록 틀어진 척추를 맞춰주는 교정, 이것이 정말 중요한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앞으로 이 도수치료에 대해서 정말 쉽고 정확하게 정보를 많이 알려드릴 거고요. 더 궁금한 내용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제가 거기에 대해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